한 주간의 커피 소식을 알아보는 시간, 주간 커피 뉴스입니다. 이번 주 주간 커피 뉴스에서는 커피 가격 또 오른다. 원인은 ‘이 나라’ 때문? 디카페인 커피 마셔도 두통 피로 완화될까? 빵집 성지된 롯데월드몰, 노티드 이어 런던 베이글 연다. 베트남 밀크커피 까페스어 세계 십 대 커피에 랭크. 이렇게 네 가지 소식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가격 또 오른다. 원인은 ‘이 나라’ 때문? 세계 최대 커피 생산국 브라질. 우리나라가 수입하는 원두의 이십삼 퍼센트를 브라질에 의존하고 있는데요. 브라질의 극심한 가뭄으로 인해 원두 생산에 차질이 생겨 선물 가격이 전월 대비 이십일 점 구 퍼센트 정도 올랐다고 합니다. 가격 인상은 대개 이에서 삼 개월의 시차를 두고 적용되기 때문에 이 분기, 삼 분기에 가격이 오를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는데요. 이미 지난해 국내의 상당수 커피 프랜차이즈점들이 커피 가격을 올렸기 때문에 원두 가격과 실제 커피 가격의 차이가 너무 크지 않냐는 지적이 있다고 합니다. 이에 이은희 인하대 소비자학과 교수는 일부 소비자들은 대체 상품으로 편의점 커피를 많이 이용하기도 한다며 가격 변동에 따라 저렴할 때 수입을 많이 하고 재고 관리에 신경 써서 소비자가 걱정하지 않게 가격을 유지시켜 주시길 바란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디카페인 커피 마셔도 두통 피로 완화될까? 카페인 섭취를 중단했을 때 나타나는 두통, 피로, 소화불량은 대표적인 카페인 금단 증상인데요. 호주 시드니대 연구팀은 하루 세 잔 이상 커피를 마시는 성인 육십일 명을 대상으로 커피와 금단 증상 간 상관관계를 연구했다고 합니다. 먼저 이십사 시간 동안 커피 없이 생활하고 참가자들을 물을 마시는 그룹, 디카페인 커피를 마시는 그룹, 일반 커피라 속이며 디카페인 커피를 마시는 그룹으로 나뉘었으며 사십오 분 후 참가자들의 금단 증상 여부에 대한 설문조사를 작성했다고 합니다. 연구 결과 일반 커피라고 속은 채 디카페인 커피를 마신 그룹에서 금단 증상이 가장 많이 해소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는 커피를 마셨으니 금단 증상이 해소될 것이라는 플라시보 효과 때문인 것으로 해석된다고 합니다. 디카페인을 알고 마신 그룹 역시 금단 증상이 줄었는데 디카페인 커피의 맛과 냄새가 금단 증상 감소와 연관이 있다고 분석되며 디카페인 커피를 마시면서도 머리가 맑아지고 증상이 완화되는 오픈라벨 플라시보 효과가 나타난 것이라고 합니다. 연구저자 류밀스 박사는 디카페인 커피의 금단 증상 완화 효과는 일시적이다 라며 다만 커피 섭취를 줄이고 싶을 때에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빵집 성지된 롯데월드몰, 노티드 이어 런던 베이글 연다. 서울 송파구 잠실에 위치한 롯데월드몰이 유명한 빵집과 디저트 카페를 잇따라 유치하고 있다고 합니다. 유통업계에 따르면 롯데월드몰은 이달 말 도넛 열풍을 몰고 온 노티드를 여는 데 이어 유월 베이글로 유명한 런던 베이글 뮤지엄을 들인다고 하는데요. 런던 베이글은 롯데월드몰 일 층에 약 백 평의 매장을 열 예정이라고 합니다.
런던 베이글은 매장 하나당 벌어들이는 연 매출이 백억 원에 달할 만큼 줄 세우는 맛집으로 불린다고 하는데요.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맛있는 빵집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인증하는 빵지순례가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롯데월드몰은 엠지세대를 대상으로 한 대중몰로 콘셉트를 잡았다고 하는데요. 롯데쇼핑 관계자는 엠지세대들의 쇼핑 일 번가로 거듭나기 위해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베이커리 맛집들을 유치하는 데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베트남 밀크커피 까페스어 세계 십 대 커피의 랭크. 베트남 전통 밀크커피인 까페스어가 글로벌 미식 여행 가이드 테이스트 아틀라스가 뽑은 세계 십 대 커피 중 하나로 선정됐다고 합니다. 까페스어는 오 점 만점에 사 점 육 점을 받아 이태리 리스트레토에 이어 세계 이 위에 랭크됐다고 하는데요. 테이스트 아틀라스는 까페스어는 진한 커피 맛과 부드러운 연유, 얼음이 잘 어우러진 음료라며 커피 드리퍼인 핀을 통해 천천히 커피액을 추출하는 베트남 전통 방식의 커피 제조법을 소개했다고 합니다. 또한 테이스트 아틀라스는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커피 오십 선에 베트남 커피 네 종을 선정했다고 하는데요. 테이스트 아틀라스는 베트남은 세계 최대 커피 생산국 중 하나로 베트남인들에게 커피는 일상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문화로 자리 잡았다 라고 설명했다고 합니다. 이번 주 주간 커피 뉴스는 어떠셨나요? 커피티비는 여러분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 제보는 언제든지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